아, 내일 회사 가기 싫다. 21평이 10억? 씨발. 내 월급 10원 안 쓰고 40년 모아도 못 사네. 씨발. 아, 이번 생은 흙수저라 포기한다. 씨발. 아, 내 회사 가기 존나 싫어 진짜. 아. 재혁아, 그만하고 밥 먹으러 가자. 아, 네 선배님. 오, 오늘 돈가스네. 오씨. 돈가스 존나 맛있다. 근데 너 몇 살이냐? 올해 27 됐습니다. 27. 네. 군대는? 군대 갔다 왔습니다. 육군 갔다 왔냐? 아니요, 공익근무했습니다. 공익근무. 야, 이 새끼야. 공익이 군대냐? 어? 어디 가서 군대 나왔다 하지 마. 씨발 새끼. 예, 알겠습니다. 여친은 있냐? 아직 없습니다. 야, 형이 괜찮은 애 하나 아는데 소개시켜줄까? 예뻐요? 봐봐. 어? 아, 존나 예쁘다. 예쁘지? 아는 후배인데 25살. 아니, 저 진짜 진짜 리얼로 소개시켜주세요. 진짜로. <laughs> 야, 너 차는 있지? 아니요, 아직 뚜벅인데. 아이, 그래? 요새 차 없으면 여자애들이 안 만나주는데. 아, 그래요? 아니, 당연하지, 이 새끼야. 예쁜 애 만나려면 차는 필수야. 어? 아유, 순진한 새끼. 야, 너 같으면 뚜벅이랑 만나겠냐? 어? 아반떼라도 사라 좀. 아, 네. 나중에 정규직 되면 꼭 사겠습니다. 야, 차는 미루면 못 사. 젊을 때 사야지. 남자는 차 있으면 대우가 바뀐다. 어? 어우, 잘 먹었다. 어우. 야, 나 먼저 가 있을게. 먹고 와. 네, 수고하세요, 선배님. 아, 저 씨발 새끼. 넌 정규직이라 이거냐? 누군 차 사기 싫어서 안 사겠냐고. 아, 족같이 생긴 새끼가 꼰대질 존나 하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선배님 수고하셨어요. 선배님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저 새끼 은근 여자한테 인기 많네. 족같이 생겨가지고. 구로역까지 태워다 줄까?
선배님, 그럼 정말 감사하죠. 좋아요.
BMW? 씨발 새끼 차는 좋네. 평사원 주제에 저걸 끈다고? 뭐야, 벤츠가 왜 40밖에 안 돼? 아, 생각보다 싸네? 아, 이 정도면 유지 쌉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주말에 가볼까? 그래, 씨발 인생 뭐 있냐. 어차피 집도 못 사는데 차라도 좋은 거 타야지. 그래, 씨발 벤츠 타고 여자 존나 꼬시자. 가자, 씨발 가자! 아이고, 사장님 뭐 찾으세요? 아, 좀 전에 연락드렸는데요. 외제차 좀 보려고요. 아, 네네. 재영님, 아니 프라이브로 보셨죠? 아, 요새 대출 잘 나와서 외제차도 전혀 문제 없으십니다. 에? <laughs> 아니, 차종은 어떤 걸로? BM, 아니, 벤츠요. 내가 그 새끼보단 좋은 거 탄다. 벤츠 보여주세요. 아이고, 사장님, 거기 서 계시지만 말고 일단 앉아보세요. 이 차는 타봐야 느낌이 딱 오십니다. 이 보는 거랑 타는 거랑은 이 필이 다르거든요. 예. 야, 가만히 있자. 3,000인데 제가 특별히 200 빼드리고 2,800에 캐피탈 하신다 그랬지? 캐피탈이 8%, 이 프라이브 60개월 넣으면 46만 원. 월 46만 원에 예, 가능하십니다. 이자는 별도고요, 사장님. 예. <laughs> 한 달 46만 원? 이 정도면 진짜 타격 없는데? 술 몇 번 안 먹으면 되잖아. 계약할게요. 자, 여기에 사인만 하시면 이제 이 차는 사장님 겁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이, 들어가십시오. 와, 씨발, 시승감 죽인다, 진짜. 아, 역시 벤츠는 다르다니까. 얘들아, 나 차 뽑았다.
오, 씨발 리얼?
아니, 벤츠 뽑았다고? 아, 저 새끼 대박.
또 난 람보르기니 뽑음.
죽이네.
수고.
타보고 싶은 놈들 나와라. 술이나 먹자.
오케이, 딱 기다려.
콜! 기다려.
나도.
야, 이 새끼 차 있으니까 좀 달라 보이지 않냐?
오, 성공했네 김재호.
아, 씨발, 쪽팔려 병신들아, 하지마. 안녕하세요. 진짜 세 분 다 진짜 존나 예쁘신데 저 몇 명이서 왔어요? 세 명?
네, 3명이요.
저희랑 합석하실래요?
이 새끼 벤츠 타요, 벤츠. 저희 돈 존나 많아요 진짜.
개구리에 물고기에 오리에 3종 콜라보네. 와, 근데 물고기 몸매 좆대네.
오빠, 무슨 일해? 진짜 사장이야?
아, 의류회사 하나 운영해?
진짜? 브랜드가 뭔데?
<laughs> 아니, 별거 아니야. 그냥 아빠 회사인데 일 좀 도와드리는 거지 뭐.
어쩐지 사장님이라 차 좋구나. 나 태워주면 안 돼? 나 태워주라.
아, 집 어딘데? 태워줄게.
대박! 나 오리도.
오, 씨발. 와, 씨발, 들킬 뻔했네.
오빠, 차 진짜 너무 좋다. 국산 차랑은 다르다.
아, 뭐 그렇지. 벤츠는 실내 디자인부터가 국산 차랑은 좀 달라. Ambient light라고 있는데 이거 잠깐만.
오,
어때? 조명 분위기 좀 살지? 이 중앙에 딱 이 아날로그 시계 보여?
어, 응, 응.
이 감성적이잖아. 이 벤츠의 감성이랄까?
어,
스포츠 모드며 에코 모드며 이 세단의 품격이 느껴지는 차야.
와,
달릴 때 소음 잡아주는 거 하며 이게 또
고마워, 오빠. 연락해.
아, 씨발, 기름 존나 많이 먹네? 얼마 탔다고 벌써 앵꼬야. 아씨, 3만, 아니야, 2만 원만 넣어야겠다. 오늘 술값만 15에 기름 2만 원. 아, 씨발. 일단 점심은 회사에서 나오니까 내일부터 저녁은 라면 먹으면 되겠지? 초밥? 씨발년이 언제 봤다고 비싼 거 부르네. 아, 대충 싼 데 데려가야지, 씨발. 너 차 샀냐? 벤츠 타고 왔던데? 오, 벤츠 오너. 야, 저거 중고지? 아, 네. 출퇴근용으로 샀습니다. 아, 씨발, 지랄 말고. 여자 꼬시려고 샀냐? 어? 새끼. 야, 그때 걔 번호 알려줄 테니까 한번 만나봐. 010-3612.
아, 씨발 분위기 좋고. 아, 이 벤츠 타니까 진짜 여자 꼬시기 존나 쉽네.
안녕하세요.
씨발, 프로필로 사기쳤네.
안녕하세요.
아, 그 새끼 말을 믿은 내가 병신이지. 아, 대충 얘기하다 집 보내야겠다. 아.
영화 진짜 재밌지 않았어요? 아, 브래드 피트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저 잠시 전화 좀 받을게요. 여보세요? 어? 무슨 일 처리를 그따위로 해! 바로 갈게! 끊어!
무슨 일 있어요?
아, 죄송한데 어떡하죠? 지금 회사에 일이 생겨서 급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어쩔 수 없죠.
다음에 맛있는 거 꼭 같이 먹으러 가요. 난데 오늘 시간 돼?
어.
토요일 말고 오늘 보자. 나와.
그래? 오빠가 맛있다던 그 초밥집 가는 거야?
아, 거기 진짜 맛있는 데인데 하필 오늘 문 닫았더라고. 다른 괜찮은 술집 있는데 거기 갈래?
오빠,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차 가져왔잖아.
아니, 진짜 괜찮아.
오빠.
대리 부르면 된다니까. 대리 불러.
그래?
기사님, 운전 천천히 해주세요. 뽑은 지 얼마 안 된 벤츠입니다. 제가 팁 챙겨드릴 테니까 천천히 해주세요, 운전. 네, 천천히 모시겠습니다. 아, 요새 회사 일이 힘드네.
왜 오빠?
회사 규모가 커지는데, 아, 직원들이 말썽이네.
오빠 회사인데 맘대로 하면 되잖아.
원래 이 사장이란 자리가 돈 버는 만큼 신경 쓸 게 많아. 아, 그냥 확 다 자르고 새로 뽑을까?
오빠 나이도 젊은데 대단하다.
왜 그 왕관을 쓰려면 그 무게를 견뎌라 라는 말도 있잖아. 내가 딱 그거야.
<laughs> 멋있다, 오빠.
나는 너처럼 마음 맞는 여자는 처음이야. 아, 헤어지기 아쉽다. 더 얘기하고 싶어.
그럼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나 자취해, 오빠.
어, 진짜? 먼저 내려. 기사님한테 주차 부탁하고 갈게.
응, 101호야, 오빠.
어. 대리비 얼마였죠?
예, 12,000원입니다, 사장님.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거는 팁 주신 건가요?
저요.
네?
잔돈 3,000원 맞죠?
아니, 아까 사장님께서 팁 주신다고.
아저씨, 땅 파서 돈 나와? 아저씨 회사에 손님 돈 뜯는다고 전화해 지금?
아, 아니요.
일 똑바로 해.
죄송합니다.
아, 좋았다. 씨발. 몇 번 더 만나다 비싼 거 사달라면 슬슬 잠수 타야지. 응? 월급 들어왔나?
아, 지호한테 5만 원만 꺼달라고 할까? 그 새끼 전에 내 양복 빌려 입고 더러워진 거 세탁비도 안 줬는데? 양심 있으면 빌려주겠지? 태영이도 5만 원은 빌려줄 놈이고 종원이한테는 3만 원만. 응? <clears throat> 여보세요?
오빠, 주말인데 뭐해? 나 바다 보고 싶어.
아, 그래? 지금 어딘데? 데리러 갈게. 바다 보러 가자.
대박. 오빠 진짜 너무 좋아.
사장님 먹고 가! 여기 우리 지하 주차장 있어.
아이고, 오빠야. 우리 집 조개구이 일품이야. 주차 100대 가능하다 않겠나? 여 지하로 들어와.
할아버지, 여기 주차 돼요?
아이 그럼 되지. 그 아무 데나 대라.
오빠, 야외는 너무 덥다. 에어컨 있는 데로 가면 안 돼? 아까 실내 조개구이집 많았잖아.
에헤이, 감성을 모르네. 여기까지 왔으면 밖에서 바닷바람 맞으면서 조개구이 먹는 게 진리야.
더워.
그래서 뭐 드실라고?
아, 조개구이 소자 주세요.
오빠, 너무 적어. 스페셜 조개구이를 주세요, 할아버지.
씨발. 야, 그걸 어떻게 다 먹어?
걱정 마, 오빠. 나 이래봬도 대식가다. 요새 다이어트 하느라 엄청 굶었는데. 잘 됐다. 스페셜 조개구이, 해물라면이랑 해삼 한 접시, 멍게 한 접시. 오빠 사이다. 콜라? 콜라 2병. 다 먹고 볶음밥 1인분도 추가요.
뭐 유튜브인가 뭔가 그 방송하는 기가 아따 많이 또 먹네. 복스럽다.
아, 저 씨발년. 오늘 이후로 손절이다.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다녀와.
저희 얼마죠? 카드 되죠?
야, 나는 요새 저리 잘 먹는 아는 처음 본다. 에? 참말로 지기네. 복스럽대. 에, 그 보자. 그 14만 5천 원.
네? 14만 5천 원이요? 아니, 한 8만 원 정도 아니에요?
뭐라 카노? 자가 더 시키는데. 봐라, 잘 먹네.
언니야, 많이 물어. <laughs> 네.
하, 씨발. 무이자 몇 개월까지 돼요?
응? 뭐라고? 뭐야? 물 달라고?
무이자요, 무이자. 6개월, 아니, 10개월 돼요?
무이자 카드만 한 기가. 잠깐 기다려봐라. 카드기를 어디다 놨지?
여기다 분명 뒀는데.
사장님, 계산이요.
잠깐만 기다려봐라. 이 머스마가 카드 계산한다 해갖고 내가 기계를 찾아야 된다. 잠깐만 있어봐라.
아씨.
짜증나게 뭐야.
아, 씨발.
아따, 뭐 분명히 여기다 뒀는데 이게 어디 갔노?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사장님, 뒷손님 먼저 계산해주세요. 저 이따 계산할게요.
아이고, 그랄래.
할아버지, 찾았어요? 여기요. 10개월로 해주세요.
아이고, 웃잖아. 우리 집이 현금 결제만 해갖고 기계를 잘 안 쓰니까 고장나붙다. 이 웃잖아. 미안한 게 5,000원 빼줄게. 14만 원만 줘.
네?
니 돈 없나?
아, 씨발. 아, 잠깐만요. 아, 씨발, 진짜. 난데. 동우가, 미안한데, 나 10만 원만 빌려줄 수 있냐? 아, 씨발. 일하다 손가락을 칼에 베었는데, 한 세 바늘은 꼬매야 된다네. 지금. 의료택 작업하면 그런 게 있어. 아, 지금 피가 존나 많이 나서 응급실 왔는데, 카드를 두고 왔네? 계좌로 좀 넣어줘라. 고맙다. 현석아, 뭐하냐? 혹시 5만 원만 꿔줄 수 있냐? 내가 씨발 이러다가 손가락을. 할아버지, 계좌이체는 되죠?
아이고, 그리야.
응? 아, 집에 계셨네. 학생, 관리비가 많이 밀렸어. 6개월 넘어가면 전기 끊겨. 언제 낼 거야? 아니, 전기는 고사하고 더 있다가 물까지 끊어지면 어쩌려고 그래. 응? 얼른 내. 아, 좆같네. 엄마. 난데 혹시 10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아니, 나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거. 1년 강의비랑 교재비 합쳐가지고 한 102만 8천 원? 뭐 그 정도 돼. 아, 아빠한테 말하지 말고. 좀 부탁해. 아, 씨발 다 불었네.
하루의 끝은 세차로. 주인 닮아서 매일 깨끗하네. 벤츠 관리 힘들다.
야, 쇼하지 말고 나와.
땡땡 술집. 야, 나왔다.
어, 왔냐?
오, 벤츠 오너 왔다!
오, 앉아, 앉아, 앉아. 아, 씨발. 저번 주도 여자 태우고 바다 갔다 왔어.
오,
벤츠 타면
벤츠 타냐?
씨발, 좋겠다.
진짜 여자 많이 꼬이네.
나도 차 사면 여친 생기냐?
씨발, 넌 페라리 사도 안 생겨.
아, 씨발, 취한다. 오늘 누가 내냐?
김재혁, 너 임마!
여기서 돈 제일 많은 놈이 사야지. 야, 김재혁 이 새끼 더 잘생겨지지 않았냐?
이 새끼 옛날부터 뭔가 있을 것 같았는데 존나 멋있어.
아, 씨발. <laughs> 그만해, 개새끼들아. 아이, 기분이다. 내가 쏜다, 씨발.
우와!
와, 벤츠 오너, 벤츠 오너.
벤츠 오너! 벤츠 오너!
6개월이야.
네, 맛있게 드셨어요? 손님, 저 카드 한도 초과 나오시는데요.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
네? 그럴 리가 없는데. 아, 그럼 이걸로 해주세요.
손님, 이것도 한도 초과. <laughs>
네? 아, 씨발. 아, 카드 두고 왔다. 아, 야, 니들이 좀
아, 씨발, 미친놈. 아,
아, 병신 새끼 진짜.
내라. 씨발.
씨발, 병신이네.
카드를 거냐?
아, 오늘은 내가 낼게.
아, 됐어, 그냥 더 취해.
아, 씨발.
야, 재혁아.
어?
너 그때 손가락 다친 건 괜찮냐?
어.
흉도 없네?
아, 요새 의술이 좋아서 항생제 존나 먹으면 이거 흉 없어.
아, 근데 그때 빌려준 10만원 내일까지 갚아주면 안 되냐? 나 내일 쓸 데 있어가지고.
어? 내일까지?
나 자격증 따는 거 있잖아. 그거 교재비 내야 돼.
아, 그래? 어, 내일 줄게.
그래, 고맙다. 야, 차 구경이나 시켜줘. 나와.
아, 씨발. 이제 엄마한테 돈 더 달라 하면 아빠한테 말하실 테고. 아, 그럼 나 진짜 좆되는데. 어? 소액 대출 되잖아. 그래, 30만 원만 대출 받아야지. 일단 그걸로 줘야겠다.
고객님, 대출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저 벤츠 타요. 저기 앞에 세워둔 게 제 벤츠예요. 드라이브 좋아해요?
오빠 금수저라 부럽다. 나도 강남 살고프. 맨날 강남역 놀러만 갔는데. 진짜 연예인 옆집에 살아? 헉, 거기 집값만 50억 아니야? 오빠 집에 놀러 가도 돼?
천천히 초대할게. 우리 더 깊게 사귀고 놀러와도 안 늦어.
씨, 그럼 우리 롯데월드 갈래? 다 놀고서 우리 집 초대하지 뭐. 나 혼자 살아.
어, 롯데월드? 내일 바로 고고?
내일? 난 휴강이라 괜찮지만 오빤 내일 출근 안 해?
괜찮아. 난 어차피 아버지 회사 물려받는데 뭐. 지금 다니는 데는 그냥 경험 쌓는 용으로 잠깐 다니는 데야. 때려치고 다른 데 다녀도 돼.
개멋있다 오빠. 내일 롯데월드에서 커플 교복 입자.
야, 너 직장 잘리고 싶어? 갑자기 문자로 휴무라고 어쩌자는 거야? 네가 그 지랄 떨어서 연대 책임으로 나도 상사한테 존나 터진 거 몰라? 나 매기려고 그랬냐? 어?
아, 형. 왜 그러세요? 어제는 정말 제가 진짜 죄송했습니다. 아, 제가 초딩 때부터 진짜 친형제처럼 지내던 불알 친구가 있는데 진후라고, 그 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셨거든요. 지금 생명이 위독하신 상태라 이 친구가 패닉이 와서 제가 대신 병원 접수도 하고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 친구 홀어머니의 외동아들이거든요. 주변에 친인척도 없고 해서 이해 좀 해주세요, 형.
아, 씨발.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해야지. 아, 갑자기 급한 일로 휴무 좀 대신 내달라고. 내일 가서 설명하겠다고 문자 하나 띡 보내고 잠수 타면 되냐?
아, 형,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진짜.
근데 내가 소개해준 애랑은 잘 돼가냐?
아, 역시 형이 소개해준 분이라 진짜 괜찮았는데, 아, 형도 알다시피 제가 친구 어머니 일부터 신경 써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게 도리인 것 같아서 도저히 연애를 할 마음의 여유가 없네요. 나중에 다시 잘해볼게요.
다음부터 조심해. 다음에 또 그러면 넌 아웃인 줄 알아, 새끼야.
네, 형! 충성, 충성! 아, 저 좆같은 새끼 때문에라도 때려쳐야지. 일할 데가 여기만 있냐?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국내에서도 처음 확인됐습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을 경우에 코로나 감염 위험이 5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밝힌 새로운 거리두기 4단계로 간다면 일하는 것 외에는 외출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소비 위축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을 폐업 절벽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가동을 멈추거나 덩그러니 비어있는 공장 부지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진 생산량 급감과 코로나19 영향으로 공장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우리 물류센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매출도 떨어지고 엄청 힘든 거 알잖아. 내일까지 짐 챙겨서 나가고 앞으로는 나오지 마. 아니 형! 아니 갑자기 이런 게 어딨어요? 아니 너무하잖아요. 아씨 몰라, 나도 위에서 시키니까 하란 대로 해야지. 내가 별 수 있냐? 일할 데 많으니까 딴 데 알아봐. 아유 간다. 아니 형! 아 씨발, 당장 이번 달에 나갈 돈 많은데. 벤츠 할부도 2달 밀렸다고.
Bases loaded, tight game. 2 out, eighth inning. 2-2. Got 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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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언제 좀? 아, 다음 달에 줄게. 그놈의 맨날 다음 달, 다음 달. 벌써 몇 개월째인 줄 아냐? 작은 돈도 아니고 50만 원인데 좀 너무하지 않냐? 아, 다음 달에 준다고. 아, 친구 사이에 그것도 못 기다려서 재촉질이냐? 네가 친구 맞냐? 와, 미친 새끼가 적반하장질이네. 존나 뻔뻔한 거 보소. 어이 털려서 헛웃음이 나오네. 야, 씨발, 내가 너 쪽팔릴까봐 얘기 안 했는데 솔직히 요새 애들 다 너 만나기 존나 싫어하는 건 아니야? 만나면 한다는 얘기가 벤츠에 존나 빙의돼선 벤츠, 벤츠. 네가 벤츠세요? 벤츠 자랑질하면서 차 없는 애들 존나 꼽주고. 솔직히 난 네가 뭘 타든 상관없는데 네 그거 카푸어인 건 아냐? 카푸어? 이 새끼가 돌았나? 뚜벅이 새끼가 50 안 갚는다고 막말이 좀 심하다? 미친놈아, 돈 갚으라고 얘기한 것뿐인데 네가 친구냐고 했던 건 막말 아니고? 씨발, 니는 시도 때도 없이 갚으라고 쳐 재촉질하잖아. 아 됐고, 애들도 네 거지 새끼인 거 다 알아. 그래도 꼴에 불알 친구라고 돈 없다고 징징대는 거 힘들어 보여서 다들 돈 빌려준 건데 네가 그러면 안 되지. 그 와중에 단톡방 애들한테 다 돈 빌렸더라? 미친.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적게 빌려준 새끼였더라고. 애들 다 안다고? 어떡해? 누가 고자질했냐? 우리가 10년을 넘게 알고 지냈는데 모르는 게 있겠냐? 척 보면 척이지. 새끼야, 친구들 잃고 싶지 않으면 돈이나 빨리 갚어. 내 SNS에 새 여친이랑 커플 사진 올렸대? 또 헌팅포차 가서 벤츠로 꼬셔서 만났냐? 미친 새끼. 기름 넣을 돈 있으면 돈부터 갚아, 쌍욕 받기 전에. 아 씨발! 아, 씨. 어서오세요. 아, 혹시 야간 알바 구하시나요? 아, 요새 힘들어서 인건비라도 줄이려고 내가 직접 하는데 알바생을 어떻게 쓰나 이 사람아. 안 구하니까 그냥 가. 딴 데 알아봐.
씨. 아, 뭐 하는 거야? 아, 씨. 아, 거기 아리 대리운전이죠? 저 기사로 등록하고 싶은데요.
아, 지금 나이가 27살이시라고요? 조회해보니까 사고 이력이 한 번 있으시네요?
아, 그거 진짜 옛날에 주차장에서 살짝 긁은 거예요. 남의 차도 아니고 제 차 제가 긁은 겁니다.
그것도 사고예요. 손님들 차 주차장에서 긁으면 어쩌라고요. 그리고 나이도 어려서 솔직히 받을 수가 없네요. 요새 젊은 대리기사님들이 사고가 꽤 많이 나서요. 그럼 오히려 회사만 손해거든요. 저희 회사는 안 될 것 같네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제 얘기 좀. 아, 진짜 되는 일이 없냐. 씨발. 이건 갖고만 있어도 돈이네. <laughs> 아, 그래. 안녕하세요. 김재혁 사장님 맞으시죠? 네, 하이딜러에서 오셨죠? 아, 이거 1,700만 원에 사신다고 하셔서 연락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조회해보니까 사고 이력 한번 있으시네요. 아, 그 사고는 아니고 제가 주차하다 제 차만 긁은 건데 보험 처리했습니다. 근데 그 후에 또 긁으셨나? 여기 왼쪽에 긁힌 자국이 크네. 본네트 위에 찍힌 자국도 있고. 13만 킬로나 타셨고. 아, 너무 많이 타셨네. 깨끗하다 해서 1700 불렀는데 실물 보니 흠집이 많아서 그렇게 못 드리겠네요. 1600 드릴게요. 네? 그렇게 많이 깎여요? 아씨, 2800에 산 건데? 다른 데 알아보셔도 이 이상 쳐주는 데 없어요. 알아보셔도 시간 낭비입니다. 아, 그 가격에 안 팔고 싶으면 다른 딜러분 알아보시죠. 저도 바빠서 다른 고객님께 갈게요. 아, 아니, 팔게요. 팔면 하이딜러 측에서 빚 다 갚아주시는 거죠? 예, 바로 은행 전화해서 제가 다 갚으면 끝나는 겁니다. 팔게요. 어? 근데 남은 할부금이 2200만 원이네요? 그럼 재영님이 저한테 960만 원 주셔야 제가 이 차 살 수 있겠네요. 960만 원 지금 입금 가능하세요? 네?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제가 960만 원을 님한테 왜 줘요? <laughs> 사장님 아직 젊으신데 이해력이 부족하신가? 사장님이 처음 중고차 매장에서 14년식 벤츠 E250 11만 킬로 탔던 거 2,800만 원 플러스 캐피탈 8% 60개월 풀할부로 끼고 사셨죠? 1년당 이자가 8%, 60개월이 2.5년이니까 그럼 이자까지 총 3,360만 원에 산 건데 그거 지금까지 원금 이자 합쳐서 800만 원 정도만 갚으셨죠? 남은 대출금이 2,560만 원인데 차 감가상각 생기는 거 생각 안 하세요? 그때 이후로 2만 킬로 더 타서 13만 킬로, 기스 자국 여러 개, 사고 내역 추가하면 제가 재영님께 살 수 있는 금액이 1,600만 원이니까 2,560만 원 빼기 1,600만 원 하면 960만 원 저한테 주셔야 제가 남은 대출금 다 갚아드리고 차 받아갑니다.
제가 돈이 없으니까 유지가 도저히 안 돼서 파는 건데 돈 없으면 차를 못 판다니요. 아, 사장님, 좀 봐주시죠.
제가 무료봉사하러 왔습니까? 사람 불러놓고 뭐 하시는 겁니까? 차 사러 온 사람한테 구걸하시면 안 되죠. 이금융권 신용대출이라도 받던가요. 아직 젊으니까 그 정도 대출 받을 수 있잖아요.
아, 사장님, 제가 이렇게 빌게요.
어허, 이거 왜 이러세요?
아, 제발요. 아, 제발 그냥 사주세요, 제 벤츠. 아, 저 받을 대출 다 받아서 더 이상 빌릴 데도 없어요.
아, 젊은 사람이 진짜 안 되겠네. 안 됐지만 다른 사람 알아보세요.
하, 내가 이걸 왜 샀지? 씨발.